아, 근데 로빈은 어쩔 수 없어.
애기, 애기들한테 치여, 그 뭐야, 강아지들한테 치여가지고.
개를 엄청 무서워요. 그래서 우리 처갓집에 있는 로빈이도 적응하는데 엄청 오래 걸려가지고.
야,
아, 근데 얘네가 왜 이렇게 성격이 밝은지 알겠네. 말 잘하는데.
그만
또?
울었어?
아니야, 아니야.
각설탕 대신.
그러니까 각설탕 대신 홍삼 캔디를 주래요.
<laughs>
면역력 증가 때문에. 오, 귀여워. 안녕. 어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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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사탕 지금 다 먹었어.
아, 다 먹었어?
나 먹었어.
빠르네.
해지, 해지, 사탕 하나값만 해.
어, 어, 딱 하나 값만 하네.
이게 되게 웃긴다. 여기에 묻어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빠르.
아,
여기 이렇게 가니까.
아유, 이뻐라. 엄청 이쁘네. 째려보고 있어.
네가 부르지 말라 그런 거 아니야, 지금?
나나 신경 써라 이거지.
얘가 진짜 예쁘게 하얀 애도 예쁘게 생겼. 어, 온다. 온다, 온다.
애기들 다 보니까.
잘 가요.
우와.
아이 착해. 아이 착해.
와.
예.
어, 어, 로운이 엄마
다 들어왔어.
다 들어왔어.
다른도 왔네.
다 들어왔어.
완전 잘생겼어.
응?
잘 타냐? 엉덩이 보여줘. 엉덩이 보여줘.
엉덩이 이제 엉덩이 만져줘.
아이고.
<laughs> 귀여워.
어머.
뭘 줘야 돼?
뭘 줘야 되는데?
사탕 줘야 되겠다, 사탕.
사탕을 줘야 돼.
어, 사탕, 어어어, 달라고. 어, 사탕 달라고.
발, 발, 발.
우와.
옳지. 저쪽 발. 옳지, 옳지. 잘했어, 잘했어.
어,
아유, 잘했어. 안녕하세요.
아이, 어이.
토토야, 토토야, 너 왜 그래?
토토가 조련하는 거야? 토토 여기 관리.
왜냐면 지금 제가 예쁨 받아서.
아,
토토 일로 와.
잘한다, 발.
남 예쁨 받는 것도 보기 싫어가지고.
발, 발, 발. 카렌 발.
주고 싶어.
캔디 먹었어.
캔디 많이 먹어.
이제 그만 먹어야 돼. 안녕하세요.
도현이 안녕하십니까.
와우.
장모님이 루나 승마시키래.
사탕은 그만 줘야 돼.
잘하네.
아이, 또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잘 타는데.
음,
그,
봐봐, 너무 잘 타.
음.
그 장모님 완전 T라서 그, 이 헛된 소리 안 하시는 거야.
와, 잘 탄다.
와.
와, 진짜 잘 탄다.
전화가 들고 있어줘.
루나랑, 루나랑 추억거리 하나 더 생겼네, 도현이. 가서 한번 루나 어, 표정 어떻게 하나 한번 볼까? 그리고 이게 딱인데.
기쁜
도현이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.
코리안 쇼컷이잖아. 코리안, 그, 그 한국 고양이잖아.
걔한테 인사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먹을 거 같지 안 한다.
봐봐, 먹을, 먹을 거 안 주니까 인사 안 하잖아.
먹을 거 같지 않아.
인사해. 로운, 로운이가 해봐. 안녕하세요 해봐. 인사만 받을걸?
그리고 얘네가 가끔씩 앉아있거든. 일어나러 그래.
너 지금 앉아있을 때가 아니다.
어. 캔디. 캔디가 제일 순하대, 로운아.
스케줄이 빡빡해.
그러니까.
바빠, 제일 바빠.
관리인이라, 관리인.
여기서 제일 바쁘네.
<laughs>
관리견이야?
관리, 관리.
토토?
야, 나가자.
어? 어? 민들레, 민들레. 어이? 두 개 다 불었어. 저기 뒤에 있다. 토토 저기 있는데 봐봐. 큰 거 하나 있다. 누나는? 그것만 해도 돼? 그래, 괜찮아. 어, 불었어? 큰 누나한테 불어봐. 큰 누나한테 불어달라 그래봐. 어, 나눠주세요.
없네?
네? 띠용. 그래, 지금 이제 가을이라 조금 있으면 또 민들레가 엄청 많이 나올 거야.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또 하자. 조심히. 로이 일로 오세요.
뭐야?
뭐야 이게, 로이야?
이거 갖고 가야 돼.
갖고 갈 거야? 그거 아니야. 그거 냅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로이야. 꽃은 꺾으면 안 돼. 누구 줄 거야? 엄마 줄 거야? 가서 엄마 줘.
엄마,
그만 꺾어, 그만 꺾어. 그만 꺾어.
엄마랑 나랑 줄 거야.
엄마 누나랑 줄 거야?
어.
가.
하나 더.
하나 떨어졌어. 여기 있네, 여기, 여기, 여기. 꺾지 마. 꼭 계속 꺾는 거 아니야. 자.
예쁘다.
엄마 준다고 꺾어온 거야.
엄마, 나 그걸로 파,
F, 얘는 F인가 보다.
어, 우리 집은 다 F.
팔찌해줘.
로나, 치킨은 안 무서워? 닭은 안 무서워? 왜?
작은 같은.
닫혀 있잖아.
오, 오, 잘 걸어, 김희로이. <gasps> 너무 더웠어? 너무 멋있어, 그 대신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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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응. 응.
아이고, 힘들어.
오, 힘들죠?
다음에 또 나.
음.
송충이들!
<laughs> 만지지 마, 만지지.
만지면 안 돼, 만지면 안 돼, 얘는.
그래, 만지지 마. 그거 간지럽대, 만지면.
소연아, 이거.
만지고 눈 비비면 안 돼.
누나 줘봐, 물 더 줄게.
나 이, 나.